농가에 쌀을 덜 생산하도록 <laughs> 종용을 하는 거예요. 요걸 겐딴이래. 겐딴 정책이라. 겐딴. 난리가 나니까 여론이 뭐 가만히 있지 못하도록 했을 거예요. 정부 압력을 넣어가지고. 근데 일본에는 참 신기하죠. 제2 농협하고 농림수산성하고 농림수산족 트라이앵글들이 뭐냐, 전범이다. 이렇게 이제 일본에서는 전범, 전쟁 범죄자. 위즈덤 칼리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우리 옛날에 보릿고개 얘기 들어봤죠? 보릿고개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보리쌀도 없어서 굶었잖아요. 우리가 옛날에. 그걸 보릿고개라 그래요. 새로운 이제 보리가 출하가 돼야지 이제 보리 또 보리밥이라도 먹는데 옛날에 쌀밥도 못 먹었어요. 쌀이 귀해가지고. 그걸 우리가 보릿고개라 그러잖아요. 지금 보릿고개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그 정도로 이게 한국 사람들은 보릿고개를 심하게 겪어본 거잖아요. 다들 어려움을 겪어봤기 때문에 60, 70대, 50대 세대도 좀 겪었을 것 같아요. 그 윗세대는 다 보릿고개를 겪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가 보리쌀이 없어서 밥을 굶는다, 이게 보릿고개예요. 지금 일본에서는 쌀이 없어서 쌀밥을 못 먹는다, 이게요. 그러니까 이게 보릿고개가 아니라 쌀고개지, 쌀고개. 이게 말이 돼요? 이 시대에 그게 가능한 얘기냐고. 그러니까 이제 작년보다 쌀 가격이 배로 뛰었단 말이에요. 이게 가능해요? 지금 한국의 쌀값이 배로 뛰면 한국에 어떨 것 같아요? 난리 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또 오르도록 정부가 그렇게 손 놓고 방관하지도 않을 거고 벌써 대응해서 난리가 나니까 여론이 뭐 가만히 있지 못하도록 했을 거예요. 정부 압력을 넣어가지고. 근데 일본에는 참 신기하죠. 폭동이 안 일어나는 거 보면 쌀을 못 먹어서 쌀밥을 못 먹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빵을 먹거나 다른 걸로 먹겠죠. 근데 사실은 왜 쌀값이 올랐냐 하면 초기에 단계에서는 이런 게 있었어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면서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잖아요. 거기에서 밀을 많이 생산해. 그 밀값이 폭등을 할 거 아니에요. 이 서플라이 체인에서 문제가 발생하면서. 그래서 수입 물가가 일본에 안 그래도 엔화가 떨어지면서 가치가 떨어지면서 수입 물가가 올랐는데 서플라이 체인에서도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중으로 가격이 폭등한 거예요. 밀 가격이 폭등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어떻게? 일본 사람들이 소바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다 밀가루로 만드는 거잖아요. 빵도 좋아하고. 근데 이게 가격이 오르니까 쌀로 옮겨간 거야. 근데 쌀로 옮겨가니까 이 쌀이 폭등했다. 뭐 이제 초기에는 그런 이제 얘기도 있었어요. 그게 택일인 거지 이제. 한 번에 밀가루가 가격이 폭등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비싸니까 쌀로 간 거예요. 쌀을 좀 더 먹게 된 거지. 그러면서 내가 보니까 물가도 오르잖아요. 물가가 오르고 쌀이 아마 수요가 늘어날 것 같다 이런 걸 보면서 내가 볼 때는 쌀을 조금씩 조금씩 더 사놓았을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놓지 않으면은 좀 있으면 더 올라갈 거 하는 가능성이 있어. 그럼 미리 사놓잖아요. 한 포대 정도 더 사놓을 수도 있잖아. 요런 맥락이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거는 미시경제, 거시경제 할 때 요거는 미시적인 시각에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쌀 가격이 폭등했으니까 어떻게 이제 쌀은 먹기 힘들어지니까 밀가루 쪽으로 <laughs> 다시 옮겨가야겠죠. 근데 밀가루 가격이 과거보다는 좀 떨어졌어요. 엔고로 간 것도 있고 또 이제 서플라이 체인이 초기에 전쟁했을 때보다는 좀 안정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쌀은 못 먹게 되고 이제 밀가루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굶는다는 뭐 우리 보릿고개하고는 좀 얘기는 다르지만 비유하자면 이게 쌀고개가 된 거예요. 근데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심각하죠. 그래가지고 쌀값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먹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소위 말해서 엔겔 계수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쓸 수 있는 그 자금 중에서 먹는 데 쓰는 돈이 내 가지고 있는 돈의 몇 퍼센트냐, 7%다, 뭐 10%다. 그러면 10분의 1을 내가 먹는 데 쓴다 이거야. 높으면 높을수록 가난하다. 근데 일본이 지금 G7에서는 가장 엔겔 계수가 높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엔겔 계수가. 왜 그렇겠어요? 쌀값이 폭등하니까 먹는 데 드는 돈이 왕창 늘어나기 시작한 거죠. 이 정도로 이제 심각해졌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국도. 그러니까 이제 한국은 쌀 생산량이 많은 거예요. 쌀 생산량이 많다 보니까 수출도 하고 있거든, 우리는. 그리고 실제로 정부가 20만 톤, 매년 20만 톤인가 사들여 주고 있어요. 농가가 그만큼 생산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럼 이게, 자, 그럼 일본은 왜 그러냐? 일본도 과거에는 그랬어요. 일본은 과거에 역사에 돌아가보면 간단한 역사에 옛날에 쌀을 못 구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일본 정부가 쌀을 사가지고 배급 주는 형식으로 오랫동안 해왔어요. 그게 95년도까지 했다 그럽니다. 놀랍죠. 그 정부가 그렇게 이제 역할을 했는데 95년도에 그걸 그만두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땠느냐 하니까 이제 시장 경제에 맡긴 거죠. 그 농가에서 쌀을 생산했어요. 했더니 이게 오버가 된 거야. 생산량이. 생산량이 오버가 되니까 정부가 그 오버된 양을 정부가 매입해 줄 수밖에 없는 거야. 안 그러면 쌀값이 폭락하니까. 그걸 매입했는데 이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 되었던 거야. 그게 일본 정부의 입장에서 어때요? 이걸 저장해 놓으면은 소요가 안 되고 이게 몇 년 지나면 이게 맛도 떨어지고 결국은 나중에는 사료로 가는 거야. 가치가 팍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게 돈이 엄청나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방법을 농가에 쌀을 덜 생산하도록 종용을 하는 거예요. 요걸 겐단이래. 겐단 정책이래. 겐단. 감하다 한자로 치면 감액할 때 감자예요. 거기다가 반대할 반자 쓰는 농지 축소라 그래요. 농지를 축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지를 축소해가지고 쌀 생산량을 줄이는 거예요. 그 줄이는데 어느 정도 줄이냐 하니까 소요되는 양만큼만 산출할 수 있도록. 이러려면 이게 엄청난 그 노력이 들어가야겠죠. 이제 그게 통계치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일본 국민들이 쌀 생산량이 매년 얼마씩 몇십만 톤씩 하는 거 몇백만 톤까지 하느냐. 보통 이제 지금은 한 700만 톤 정도 소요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전에 좀 더 많았는데 서서히 줄어드는 거예요. 일본도. 쌀 그 소비량이 여러 가지 다른 어떤 먹을 게 많잖아요. 이 농지도 계속 조금 조금 축소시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잘 맞춰가지고 이게 더 이상 오버되지 않게, 오버되면 그걸 일본 정부가 다 사야 되니까 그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농지 축소를 계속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농지를 가지고 있는 농민한테 요 축소시키면은 보조금을 주는 거야. 그러면 논을 밭으로 만든다든가 아니면 택지로 막 바꾼다든가.
그 정책을 계속 써온 거예요. 문제는 이게 매치가 되면 괜찮은데 이번같이 매치가 안 되면 어떡하냐 이거야. 너무 단기적으로 보고 가는 거예요. 그 문제는 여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니까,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니까 JA 농협이라는 데가 있는 거예요. 농협. 전 세계 일본 농협 같은 데가 없다 그래요. 한국도 좀 비슷한 농협이 있긴 있죠. 근데 일본에서는 이 농협이 모든 걸 다 통과하는다고 보면 돼요. 농가로부터 직접적으로 쌀을 농협이 사서 도매로 넘기고 소매로도 넘기고 여기 중간 관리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가격 조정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여기서. 근데 여기서 가격 조정하면서 자기한테 이익이 되도록 가격 조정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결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러면 정부는 왜 농림수산성하고 제2농협하고 그 다음에 정치가 있잖아요. 농림수산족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은 가족할 때 족자 있죠. 우리 저기 저 국회에 가보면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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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임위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기 농림수산위 같은 게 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속해 있는 국회의원들은 그쪽만 주로 많이 파는 거야. 일본은 농업 이쪽에 관계되는 역할을 하는 국회의원들은 항상 이것만 해요. 그걸 가족 개념으로 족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도로족, 이건 건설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이런 식으로 족의원이라고 그래요, 일본에. 그러니까 이게 농림수산족하고 제2농협하고 농림수산성 이 세 개 트라이앵글이라고 그래. 여기에서 자기 이익을 먼저 챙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짝짝꿍 한다는 거죠. 여기에서 모든 문제가 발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하는 문제가 뭐냐니까 아까 겐단 정책이라는 거예요. 농지를 자꾸 축소시켜가지고 쌀을 생산량을 줄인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가 발생했다 이거예요, 이번에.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 2023년도에 그때 뭔가 날씨 탓으로 40만 톤 정도가 덜 생산됐어요. 요게 문제인데 요걸 정확히 카운트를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 농수산성이나. 그래서 이게 40만 톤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때 이걸 잘 대응을 했었어야 되는데 뒤로 밀리니까 계속 앞에 그 2024년도에 생산된 쌀을 땡겨서 먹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족한 걸 어떻게든 채워야 되는데 수입해서 채우는 걸 채워야 되는데 안 채우고 2024년도에 생산되는 걸 부족한 대로 그냥 미리 땡겨서 먹은 거예요. 수입을 하게 되면은 쌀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자, 쌀 가격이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여기 농가가 타격을 입겠죠. 농사 짓는 사람들이 줄어들겠죠. 왜? 뭐 수익도 안 되고 하니까 농사 안 해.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니까 이 농림수산족이라 그러죠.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농사 짓는 사람이 많아야지 자기한테 힘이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 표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줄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그마한 소농작을 하더라도 농사를 짓도록 하는 거예요, 이 사람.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그 농업에 대해서 자기들이 이권이 있도록 붙잡아 두는 거예요. 이게 아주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이 쌀 가격을 자꾸 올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올리면 올릴수록 농가한테 이익이 되잖아. 이 자기 표밭이 더 커지는 거잖아요. 이거 때문에 쌀값을 안 내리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쌀 생산량을 줄이는 그 방법이에요. 이 메커니즘이 계속 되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번에 사단이 난 거지. 이제 2023년도에 40만 톤이 휘청하면서 한번 출렁한 거죠. 요걸 제대로 대응을 못한 거예요. 이게 이제 지금까지 이어져 온다니. 작년에 그걸 커버하고 비축미 같은 거 빨리 풀고 아니면은 쌀을 수입해 와가지고 빨리 이걸 메꿔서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다는 거예요. 왜 안 했느냐? 얘기했잖아요.
수입해오는 순간 국내 쌀 가격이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그건 농사 짓는 사람들에서 결사 반대하는 거예요. 이번에 만약에 수입해서 들어와서 쌀값 떨어뜨리면은 이번에 참의원 선거 아니면 뭐 중의원 선거 때 국물도 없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절대 수입은 되도록이면 안 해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버틴 거야. 근데 설마 이 정도 될 줄 몰랐던 거지. 그게 지금 이제 이게 사단이 난 거지. 이제. 결국 이 문제는 방금 얘기했듯이 제2 농협하고 농림수산성하고 농림수산족 트라이앵글들이 뭐냐 전범이다 이렇게 이제 일본에서는 전범 전쟁 범죄자. <laughs> 일본에서는 이제 옛날 전쟁 쳤을 해가지고 이제 망했으니까 전범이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근데 이게 이제 뭔가 사고가 터지면 그게 전범이라고 책임 있는 사람들 전범이라 그래. 그 국민들이 농림수산청 해체시켜야 된다 뭐 그런 얘기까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제2 농협이 이제 중요한데 제2 농협이요 뭔 일을 하냐면 여기에 다 은행업을 해요. 금융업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아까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 보조금을 많이 주잖아요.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형태로. 그 돈이 결국은 다 이게 농협의 은행으로 다 들어간다. 보조금 나왔던 것들이 바로 뭐 쓰지 않고 저축, 저금하는 경우에는 전부 농협에서 다. 그러니까 이게 돈 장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농협이 운영하는 은행이 메가뱅크가 된 거야. 일본에서 세네 번째 가는 거대한 은행이 된 거예요. 그거 보면요, 자산이 거의 이렇게 올라가요. 45도 각도로 올라가요. 그게 전부 그 소위 말해서 쌀값을 높이 책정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시장에서 쌀값을 책정하는 게 아니라 제 농협에서 책정하는 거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높게 책정하면서 남기는 게 있잖아. 농가에서 얼마 사가지고 그걸 이제 도매업이라든가 소매업에다 팔 때 남기는 게 많이 있잖아. 이게 전부 농협이 엄청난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쌀값이 떨어질 리가 없는 거야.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정부라는 게 내가 이 얘기를 꼭 해야 돼.
네.
자, 일본에서 정부가 누구야 지금? 총리지요.
네.
총리가 이제 그나마 이번에 힘을 좀 써가지고 비축미를 풀으라고 얘기했잖아. 처음에는 이쪽 트라이앵글 여기에서 비축미를 풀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총리까지 이제 나오고 여론이 안 좋으니까 결국 풀게 됐는데 이쪽에서는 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야. 왜? 쌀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자기들한테 이익인 거지. 그런 이런 왜 그런 이익인 거야. 그런데 한국 같으면 대통령제니까 대통령의 입김이 한마디면 깨갱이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